예, 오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4장 24절부터 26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길의 숙소에서 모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시는지라. 십보라가 차돌을 취하여 그 아들의 양피를 베어 모세의 발 앞에 던지며 가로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모세를 놓으시니 그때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를 임함이었더라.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4장에 모세가 이제 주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을 행하려고 떠날 즈음에 그때 있었던 한 돌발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 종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모세가 나이 80이 됐을 때 40일대의 왕자의 그 직을 잃어버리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서 거기서 거기 미디안 광야의 제사장 이드로라는 제사장에게 대릴사위로 들어가서 그 딸 십보라와 결혼하고 두 아들을 두게 됩니다. 그리고 40년을 이 미디안 땅에서 양치기로 삽니다. 왕자로 살았던 사람이 최상류층의 존귀와 영광을 누리던 그 모세가 저 제일 낮은 광야의 양치기로, 메마른 땅에 양치기로 전락해서 아무 소망도 없이 40년 동안 고난을 겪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의라든지 자기의 잘남이라든지 자기의 고집이라 이런 걸 다 깨셔서 당신의 종으로 쓰십니다. 모세가 40년 동안 비까번쩍하게 세웠던 자기의 잘남과 의와 고집과 편견들이 깨지는데 40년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비로소 정말 하나님 앞에 자기가 나는 벌레라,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자라고 그렇게 마음이 낮아졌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가 떨기나무 가운데 불타는 주님을 만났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거죠. 그래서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죄사함을 받고 사명을 받습니다.
그 사명은 뭐냐면 너는 네 민족에 돌아가서 그 민족을 이끌고 애굽의 압제로부터 벗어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애굽 왕 바로에게 가서 당당히 말하라는 겁니까? 우리 백성이 여호와를 섬기기 위해서 나가야 된다라고. 만일 허락지 아니하면 너희 장자는 다 죽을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라고. 이 사명을 받고 이제 자기 장인 이드로에게 먼저 얘기를 했어요. 이만저만해서 내가 <clears throat> 내 아내와 아들들을 데리고 내 민족에게 돌아가서 그들을 일으키고 또 그들을 다스리고 압제하는 바로 왕에게 경고해서 이제 내 백성을 이끌고 나와야겠다. 그 이드로 장인이 허락했어요. 그래서 그 아내와 자식들을 데리고 길을 떠나게 됐습니다. 길을 떠나는 게 이런 돌발 사태가 하나 발생했어요. 특이한 사태죠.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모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긴급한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러자 십보라가 급히 느닷없이 그런 긴급한 상황인데 같이 달려붙어서 팔을 잡아떼고 그러지 않고 하나님의 사자의 팔을, 모세를 조르는 그 팔을 잡아떼지 않고 십보라가 또 그 돌발 상황에서 기이한 행동을 했어요. 뭐냐면 급히 차돌을 취해서 자기 아들의 양피 끝을 베어서 던지면서 당신은 내 피남편이로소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렇죠. 거기 25절에 보면 십보라가 차돌을 취하여 그 아들의 양피를 베어 모세의 발 앞에 던지며 가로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남편이로다 하니. 그러자 여호와의 사자가 하나님의 사자가 모세를 놓으시고 그로 하여금 가게 했습니다. 이런 사건, 굉장히 특이한 사건이죠. 하나님은 어떤 실제적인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적인 교훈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과연 이 사건은 실제로 있었던 사건인데 이 사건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가 하는 것을 오늘 저녁에 같이 묵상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해석하기를 <clears throat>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하면 할례를 인함이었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는 할례를 받은 자입니다. 모세는 그 부모가 믿음의 사람, 그 부모가 세 달을 품고 키웠어요. 뭐 히브리의 법대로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했어요.
그런데 이 아들들은 할례를 행하지 않은 겁니다. 모세 아들. 모세는 이제 왕자에서부터 왕자의 신분을 잃어버리고 미디안의 그 광야에 양치기로 전락해서 남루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으로 전락해서 그 마음 안에 영적인 모든 것이 다 사그러진 거죠. 하나님의 <clears throat> 그 뜻이나 법이나 이런 것들을 다 잃어버렸을 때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예요. 근데 자기 아들들을 미처 할례를 베풀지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문제는 할례에 관한 것인데, 할례의 참뜻을 우리로 하여금 기억하고 기념하라는 건데, 할례는 과연 무엇이냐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여러분, 할례는 과연 무엇인가? 이 질문 먼저 던집니다. 할례라는 건 문자적으로 끊을 할자, 예돈 예자, 끊는 예식이에요. 그래서 남자들의 양피 끝을, 남자들 생식기 끝에 가죽이 있습니다. 가죽. 우리는 그 포경이라고 그래요. 그걸 잡아당겨서 돌칼로 끊어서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끊을 할자, 끊어서 버리는 예식이에요. 이게 할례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에 기록된 대로 난지 8일 만에 남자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남자 할례를 행하도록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걸 왜 할까? 이게 무슨 건강상 이유로 아니면 성적인 이유로 쎄지라고 그렇게 <laughs> 하는 것이냐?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은 영이요 생명이잖아요. 이 할례는 정확하게 그 뜻을 알려면은 우리 말씀 안으로 들어가 봐야 되는데, 할례는 아브라함에게 세워주신 언약의 규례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아브라함이 믿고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래, 하나님 말씀 믿고 죄사함 받은 그 아브라함에게, 의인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할례의 법을 세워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말씀을 믿음으로 죄사함 받고 의인되는 게 먼저입니다. 먼저 된 다음에 그렇게 의인된 표로서 할례를 세워준 겁니다. 이 관계를 잘 아셔야 돼요. 로마서 4장에서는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은 것이 언제냐, 이 문제를 제기해요. 사도 바울은 그가 할례를 받고 나서 의인됐느냐, 할례를 받고 나서 그걸로 말미암아 거듭났느냐, 아니면 먼저 말씀 믿음으로 거듭난 다음에 그 거듭난 표를 할례로 둔 것이냐. 후자입니다, 여러분. 후자. 로마서 4장 말씀 한번 봅시다. 이렇게 해서 뒤에 사도행전 로마서 4장 10절하고 11절 이 두 절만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즉 이를 어떻게 여기셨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라 무할례시니라.
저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입힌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저희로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 앞뒤로 다 읽어봐야 되는데 이 할례의 표라는 말씀, 할례의 표. 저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할례라고 하는 그 예식으로 몸에 표를 두는 거예요. 근데 그 할례를 언제 받았냐고 말씀하냐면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인된 다음에 받은 거예요. 그럼 먼저 무엇이냐면 하나님 말씀 믿음으로 죄사함 받고 마음의 할례가 이루어지는 게 먼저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이제 2장인가요? 그 앞에 보면은 2장 제일 끝부분에 <clears throat> 29절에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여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나와요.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사실은 육체의 할례는 마음의 할례를 기념하기 위해서 기억하라고 세워주신 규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점점점 우리가 핵심으로 가면 마음의 할례라는 말씀이 나왔어요. 마음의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할례는 마음에 하나. 자, 할례는 끊어버리는 겁니다. 그럼 마음의 할례는 뭐냐면 마음의 죄를 뚝 끊어버리는 역사를 말해요. 그게 마음의 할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지만 마음의 죄가 그대로 있어요. 죄가 덮여 있어. 그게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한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축복은 마음의 할례입니다. 마음의 죄가 뚝 끊어져서 예수님께 넘어가는 역사, 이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가 어떻게 마음의 할례를 받냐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외아들을 아낌없이 전 인류의 대속제물로 보내주셔서 이 땅에 흠없는 어린 양으로 오신 그 예수님께서 인류의 대표자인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음으로, 이렇게 안수의 방식으로 세례를 받음으로 이 안수 형식으로 받은 세례가 전 인류의 마음의 죄가 다 끊어져서 예수님께 넘어가는 세례였습니다. 이 세례가 세상 죄가 예수님께 넘어가는 이 세례로 세상의 모든 죄가 모든 사람의 마음에서 다 끊어져서 예수님께 넘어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는 거예요.
즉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물과 피로 임하셔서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이 구원해 주신 이 복음 안에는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는 우리의 마음의 할례가 일어나는, 그 세례를 믿을 때, 예수님께서 받으신 세례를 믿을 때 우리 마음에서 죄가 뚝 끊어서 예수님께 넘어가는 거예요. 세례요한의 어깨를 타고 예수님께 넘어가서 예수님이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물에 푹 잠겼다 일어나셨는데, 푹 잠긴 후 장차 십자가에 돌아가실 것을 말씀하시고 일어나신 것 장차 부활하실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세례 안에는 우리의 구원이 완전하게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받으신 세례의 이 비밀을 알고 이 능력을 믿는 자는 마음의 할례가 일어나요. 예수님 세례 받을 때 여러분의 마음의 죄가 다 끊어서 예수님께 넘어갔습니까?
아멘.
마음의 할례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너무너무 부족해요. 우리는 죽을 때까지 부족하지만 죽을 때까지는 모든 죄도 그때 한 번에 다 끊어져서 예수님께 넘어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받으신 그 세례가 우리의 마음의 할례입니다. 그 세례를 믿을 때 우리의 마음의 할례가 나서 분명히 죄인이었는데, 우리는 분명히 죄인이었었어요. 혹은 정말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들의 그 모든 죄와 허물이 예수님의 세례로 예수님께 다 넘어가서 예수님 세례받는 이튿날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라는 증거를 받으신 겁니다. 우리들에게서 끊어낸 모든 죄를, 마음의 죄들을 할례로 끊어서 당신의 육체에 짊어지시고 십자가로 지고 가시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 하기까지 피 흘려서 그 죄를 다 갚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물과 피로 임하신 것을, 즉 세례와 십자가로 임하신 것을 믿는 자들은 이미 마음의 할례를 받아서 죄가 없습니다. 이것이 마음의 할례예요. 즉 하나님의 진리의 복음을 믿음으로 죄사함 받은 의인들이, 믿음으로 의인된 자들이 자기가 의롭게 된 표를 몸에 양피 끝에 두는 겁니다. 남자들은 보통 하루에 5번 정도, 5번, 6번 정도 소변을 봅니다. 여자들도 그렇겠죠? 다 뭐 대여섯 번 봅니다. 여러분 다 기억을 못해서 그렇지 그냥 그게 일상적인 거니까 그냥 <clears throat> 오줌 마려면 가서 오줌 누고 오니까 다 기억을 못해서 그렇게 봐요. 아침에 일어나면 보고. 나이 먹으면 밤에 자다가도 몇 번씩 볼 때 있어요, 이게. 저도 그러니 한 5번, 6번 맑은 정신에도 그래. 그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양피 끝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내 죄를 이렇게 끊어 가셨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흠없는 제물을 머리에 안수를 해서 죄를 넘기는 예식을 엄청 했습니다. 그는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였기 때문에 장차 하나님께서 이 어린 양같이 우리의 온전한 구원자를 보내서 어떤 인류의 대표를 세워서 우리의 죄를 단번에 이렇게 넘기는 마음의 할례를 베풀으실 것을 미리 바라보고 믿었습니다. 히브리서 10장에서 그런 말씀한 11장, 10장, 11장에서 그들은, 믿음의 선배들은 미리 바라보고 믿었으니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장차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이 흠없는 제물로 이 돼서 오셔서 인류의 대표적인 안수 형식으로 세례를 받음으로 자기들 마음의 모든 죄가 그때 다 넘어갈 것을 미리 바라보고 믿었다는 거죠. 그래서 마음에 할례를 받고 그리고 몸에 의인된 표를 둔 것이 할례입니다. 마음에 믿음으로 먼저 의인이 되고 몸에다 하나님이 세운 법대로 의인된 표를 둔 것이 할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할례 안에는 구원의 복음이 들어있는 거예요. 구원의 복음. 할례는 마음의 할지니. 할례는 육체의 할례, 이 마음의 할례를 알지도 못하고 믿지도 않으면서 육체 할례 받는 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건 그냥 형식에 불과한 거고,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들이 그것을 잊지 않으려고, 그것을 늘 감사하려고 하나님 세운 법대로 육체의 할례의 표를 둔 겁니다. 하루에 6번씩, 대여섯 번씩 가서 볼 때마다, 소변을 볼 때마다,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내 죄를 마음에서 다 끊어가셔서 나로 하여금 죄가 없게 하셨지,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할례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모세가 자기 자식들에게 할례를 베푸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 봅니다. 십보라는 이방 여자예요. 얘기를 안 해준 건 아니겠지. 얘기를 해줬을 거예요. 근데 이방 여자가 아직까지 하나님께 대한 선명한 믿음이 없을 때 자기 자식들 그 핏덩어리들한테 그거를 돌칼을 재서 자르는 게 쉽겠나. 우리 하원이도 저거 포경인데 <laughs> 저거를 돌칼 아니고 메스라도 요즘 의료 기술이 좋은데도 저거 얼마나 아플까 해서 지금 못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육신적인 그런 연민, 육신적인 연민하고 하나님의 법하고 믿음이 선명치 않은 사람은 육신적인 연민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십보라가 몰랐던 게 아니고 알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돌발 상황에서 즉각적으로 깨달은 거예요. 이 돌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걸 알았지만은 그 핏덩어리 같은 거 조그만 지금 아장아장 이 하람이 하온이 요 정도 되는데 <laughs> 그거를 돌칼로 이거를 육신의 사랑, 육신의 연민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치 못하게 되는 상황이 있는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서 자기 백성들을 이끌려면 자기 가족부터 온전히 믿음에 서야 되거든요. 여러분 디모데서라든지 디도서라든지 이런 목회서신에 보면 그 감독들, 교회 인도자들은 자기 가족을 잘 다스리는 자며, 이게 굉장히 중요하게 나와요. 자기 가족이 먼저 온전한 믿음에 서야지 다른 이들도 책망도 하고 이끌 수 있는 거지. 자기 자식들이 다 개판치고 막 그냥 엘리 제사장의 자식같이 그 개판치잖아요. 막 갈부리를 넣어갖고 먼저 고기 건져다 먹고 이러잖아요. 그거는 망가지는 겁니다. 결국 엘리도 마지막에 비참하게 죽지 않아요?
그 십보라가 몰랐던 게 아니라 자식에 대한 그런 육신적인 연민이 덮어서 믿음으로 순종치 못하고 있다가 하나님께서 이 부분을 분명히 정리하고 너와 네 자식과 네 아내도, 여자는 그러면 할례를 못 받는데 어떡해. 마음의 할례를 그러면서 받는 거예요. 자기 자식에게. 마음의 할례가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것이 내용물 아니에요? 이 그릇하고 내용물이라면 이 할례라고 하는 육체의 예법은 그릇이에요. 이 담긴 것이 더 중요한 겁니다. 응? 뚝배기보다 장맛이란 말 아시지? 뚝배기가 뭐 번쩍번쩍하게 금미핀 뚝배기 뭐래. 그 안에 있는 장맛이 개판이면 소용없는 거예요. 이 예식과 내용물, 예식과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계시, 이 둘 중에 계시가 더 중요하고 결정적인 거죠. 어떤 형식이 없으면 또 그런 것이 잘 전달이 안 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날 저녁에 성찬 예를 세우셨지, 그것도 예식이에요. 근데 그 예식 안에 복음이 온전히 담겨 있단 말이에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라. 내 살을 먹지 아니하고 내 피를 마시지 않으면 영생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신 그 모든 규례가 내 몸이라는 건, 이것은 내 몸이라는 것은 주님의 세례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육체를 입고 오셔서 죄를 짊어지신 그 주님의 육체를 기억하라. 그 세례를. 주님의 세례와 피를, 이 물과 피를 기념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형식이 있어야 돼, 형식. 그것이 바로 성찬예예요. 성찬예 안에 온전하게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그와 같이 어떤 예식이라는 건 하나의 그릇인데 그 안에 놀라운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계시로 담겨 있는 겁니다. 이 할례의 예식은 그 할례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셔서 인류의 대표적인 안수 형식으로 세례를 받으심으로 우리 인류의 모든 죄가 마음에서 뚝 끊어져서 예수님께 넘어갔다. 이 진리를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가서 돌아가심으로 십자가의 피는 세례의 필연적 결론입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지 않으셨다면, 예수님 세례를 받으시며 인류의 죄를 다 짊어지지 않으셨다면 돌아가실 이유가 없습니다. 돌아가실 필요도 없습니다. 세례받지 않고 돌아가신 건 개죽음입니다, 여러분. 불법입니다. 주님이 불법을 행하러 오신 분이 아니거든요. 완전한 한 영원한 제사를 드려 주러 오신 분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 생각해 보세요. 구약시대 하나님께서 무수한 속죄제사를 말씀하신 그 속죄제사마다 흠없는 제물과 안수와 피 흘림, 이 세 가지는 반드시입니다. 머스트입니다. 머스트.
흠없는 제물은 있는데 안수를 안 했어. 그리고 그냥 잡았어. 합법 제사입니까? 불법 제사입니까? 불법 제사예요. 그건 아무 소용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조롱하는 거예요. 하나님 세운 법을 발로 밟는 겁니다. 그와 같이 오늘날 기독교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 믿어요. 흠없는 제물인 건 믿어요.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이 세운 법대로 성경대로 세례를 받으셔서 안수의 형식으로 세례를 받으셔서 인류의 모든 죄를 그들의 마음에서 뚫고 나다가 할례를 받게 하신, 마음의 할례를 받게 하신 이 세례를 믿지 않습니다. 들려줘도 안 믿어. 아, 몰라서 안 믿는 건 그럴 수 있어. 근데 이렇게 계속 가르쳐줘도 안 믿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진노를 머리에 쌓는 겁니다. 몰라서 안 믿었다는 건 이해가 할 수 있고 뭐 나중에라도 듣고 믿으면 되는데, 이렇게 날마다 열심히 가르쳐줘도 듣고서는 그거 이상하다. 우리 목사님이 한 번도 그런 얘기 안 했는데 이단이다. 여러분, 2단이고 3단이고 하나님 말씀이 어떠한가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이 이렇게 구원을 우리에게 베푸신다고 했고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겁니다. 눈 하나만 있는 나라에 눈 하나만 있어. 이렇게 가운데 큰 거. 그 나라에 눈 두 개, 정상적인 사람이 어떻게 더 들어갔어요. 눈 하나짜리들이 기겁을 하고 뒤로 나자빠지고 괴물 나타났다고 소리 지르고 막 잡아 죽이려고 그러고 그러는 격입니다, 여러분. 물과 피로 임하신 예수님이 정상적인 예수님이고 그분이 진짜 예수님입니다. 참 예수님입니다. 피로만 임한 예수님은 다른 예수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제가 다른 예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끔찍한 겁니다, 여러분. 응? 제가 오늘 그 지난주 거 페북에 올리려다가 시간 너무 바빠. 오늘 금요일날 바쁜 날이잖아요. 응? 너무 바빠서 쓰다 말고 왔는데 이제 갔을 거예요. 너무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니까. 너무 가벼이 여기니까. 이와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정말 아주 정결하고 순결한 신부가 있는데 자기 부모들끼리 정혼한 아주 귀한 귀공자 남편이 있어요. 그 남편을 만나러 가는데 이 남편도 만나러 오고 중간에 아주 못된 산적놈이 남편을 죽였어요. 그리고 자기가 남편 갓을 쓰고 옷을 입고 와서 만났어요. 그 호패라고 있잖아요. 호패. 호패라고 조선시대. 그것도 다 뺏고 그래서 와서 내가 네 남편 누구다요. 그래서 자기 진짜 남편인 줄 알고 지극정성으로 모셨는데 알고 보니까 산적놈이고 아주 괴악해서 날마다 두드려 패고 학대라고 막 정말 그렇게 비참한 경우가 있다고 치면 여러분 얼마나 끔찍해요. 진짜 남편은 죽었어요. 감춰놨어요. 그리고 가짜가 진짜 행세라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 기독교가 그들이 만난 예수님은 정말 성경이 말씀하는 그 예수님, 말씀이 육신에 대해서 오신 그 예수님이 아닙니다. 물과 피와 성령으로 임하신 분만이 참 예수님인데, 물로 임하신 예수님 빼버리면 그건 다른 예수입니다, 여러분. 산적 같은 놈입니다. 그는 가짜 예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죄사함을 받지 못하고 다른 영을 받고 온갖 수탈을 당하면서도 그게 부모님이 정혼시켜준 그 귀한 귀공자인지 알고 그렇게 거기다 갖다 자기의 일생을 바친다는 거죠. 그와 같은 겁니다, 여러분. 지금 말씀하신 이 내 남편이라 하고 고백하면서 그 양피를 벤 걸 던진 십보라에게 있어서 할례는 이는 피남편이라 하면 할례를 인하면 할례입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우리의 할례입니다. 예수님이 세례받았을 때 인류의 모든 자가 각자의 마음에서 뚝 끊어져서 예수님께 다 넘어갔기 때문에 예수님의 세례를 믿는 자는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에서 죄가 뚝 끊어져서 예수님께 넘어갔습니까? 예수님의 세례가 우리의 마음의 할례다. 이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할례를 받지 않은 자는 이스라엘 백성에서 끊쳐지리라 했어요. 그럼 구원을 못 받는다는 뜻입니다. 지옥 간다는 뜻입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한 자는 지옥 갑니다. 마음에 죄가 있는 자들, 아직 마음의 할례가 안 일어난 자들, 일어나자 그냥 덜렁덜렁 붙어있는 자들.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은 조금 잘라낸 것 같은데 덜렁덜렁 붙어있어요, 마음의 죄가. 그래서 날마다 그 죄 때문에 회개 기도를 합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에서 끊어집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이 마지막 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를 놓으시니라. 그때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하면 할례를 인함이라. 십보라는 그때 긴급 상황에서, 돌발 상황에서 말씀을 그때 믿고 자기 자식들의 양피를 땡겨서 돌칼로, 차돌로 끊어가지고 던지면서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신 걸 믿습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피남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흠없는 제물로 와서 받으신 세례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가셔서 못 박혀서 피를 흘려 돌아가셨습니다. 피라는 건 생명이거든요. 피남편은 우리 생명의 남편이에요. 주님이 당신 몸으로 한 영원한 제사를 드려주셨기 때문에 나와 여러분들의 영생의 생명을 얻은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피남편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구원받은 자들이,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이 돌발 상황, 모세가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사명을 받고 자기 아내와 자식들 데리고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가다가 그때 초반에 하나님께서는 초반에 되게 작사를 냅니다. 딱 준비를 시켜서 일을 시키시죠. 네 아내와 네 자식들이 너와 같이 온전하게 마음에 할례를 받은 자냐? 문제를 삼으신 겁니다. 그래서 딱 마음에 할례를 받게 하셔서 그들을 데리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주의 사역을 감당하게 하신 이때에 이 돌발 상황에서 십보라가 취한 그 귀한 담대한 그 사역, 십보라도 칭찬받을 만한 여인이에요. 비록 육신의 그 연민 때문에 자식도 그 여리여린 그걸 땡겨서 그걸 돌칼로 자르지 못했던 십보라가 이 긴급한 상황에서 담대하게 차돌을 택해서 깨서, 차돌을 땅 깨면 날카롭게 되잖아요. 그걸 들어서 그냥 막 울고 있는 자식 땡겨가지고 팍 끊어가서 모세의 발 앞에 던지면서 당신은 내 피남편이로소이다. 그는 우리의 구원자에게 대해서, 우리 남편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고백한 고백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우리의 피남편인 것을 고백한, 우리에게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 주신 것을 찬양을 드립니다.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하니라. 문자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을 마쳤습니다.